안녕하세요, 왼청입니다. 오늘은 여수로 떠납니다. 풋살이랑 축구에 대한 꿀팁을 알려주는 쪼살이라는 유튜버 하시는 분께서 한번 일대일 콘텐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여행 겸 비행기 타고 여수로 갑니다. 이거 공기 빼고 가야죠. 빼고 타야 됩니다.
손님 여러분, 여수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크네. 저는 이런 구장 안 와봤는데 이제 벤치에서 쉴 수 있는 구간도 있고 스코어 체크도 할 수 있네요. 근데 저렇게 스코어 체크돼 있으면 그거 알죠? 이제 상대편이랑 우리 팀 붙고 스코어 체크하는 순간 이제 점수를 알게 되니까 아, 우리 쟤네 팀한테 이겨야 된다, 지고 있다 이런 걸 딱 알 수 있거든요. 좀 더 열심히 뛸 것 같은 그런 기분. 지인분이신가요?
그냥 알기만 알아요.
아, 그래요?
네.
그 지인 찬스로 쉽게 먹혀주면 안 됩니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수까지 왔는데 저도 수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하고 계신 분인데 저도 이분 영상 보면서 아, 축구 풋살 되게 쉽게 하신다, 예쁘게 하신다 라는 생각과 동시에 사실 저도 축구랑 풋살 할 때 쪼살님이랑 비슷한 스타일로 패스 주고 좀 움직임 가져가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쪼살님 덕분에 제가 여수까지 와서 이렇게 매칭을 하게 됐는데 먼저 모셔보겠습니다. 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소개랑 네.
여수에서 지금 우리 풋살에서 축구 감독하고 있는 조민세이고요. 그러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각오 한 말씀 듣겠습니다.
어, 사실 어, 막 이게 드리블을 잘하는 것보다는 패스 위주의 플레이를 좋아해가지고 어, 이렇게 단둘이 할 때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골 넣으면은 잘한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저도 이제 하면서 느낀 게 한 골 넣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를 그냥 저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키퍼도 있고 또 좁으니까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한 골도 주지 않을 마음으로 항상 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뚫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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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큰일 날 뻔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Wow.
탁 접는 타이밍이 너무 좋으신데? 와. 와. 와.
안 녹네, 안 녹아.
와.
아, 쉽지 않네요.
아, 이거 완전 제껴졌네.
세 번째 하겠습니다.
네 번째요. 예.
오!
조심하세요.
네네.
와! 와, 나 오! 발에 살짝 걸렸어.
아, 안 꺾인다, 안 꺾여.
슛을 계속 주네. 쪼살님 왼발도 쓰시는 거죠?
야, 왼발도 잘 쓰려고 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와, 왼발로 때리시네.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플립플랩 개인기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전략이 플립플랩. 네. 마지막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무리, 마무리. 아, 성공을 했습니다. 플립플랩.
마지막 한번 모시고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 왼발의 청춘님하고 일대일 해봤는데 사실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 왜 잘 못 제끼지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골키퍼가 있으니까 어, 골을 넣긴 어렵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직접 만나서 해보니까 수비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이게 어, 안 닿을 것 같은데 닿는 게 보이니까 드리블을 좀 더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슈팅 타임 잡기도 어렵고.
아, 보니까 드리블 치실 때 좀 타이밍을 발 뻗는 타이밍에 맞춰서 탁 꺾는 건가요?
아, 그게 발 뻗는 타이밍을 보는 게 아니고 그 딱 이 허리 밑에 골반 쪽을 많이 보거든요.
네. 아, 그럼, 그러면 온전히 공을 보진 않네요.
공을 사실 공을 보고 드리블 하진 않아요.
아, 여튼 오늘 그 쪼살님이 먼저 연락해주신 덕분에 너무 저는 즐겁게 게임했고 비 안 올 때 제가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
아,
그때 공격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할 수 있게 그때 또 한번 매칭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나 완전 낚이네 이거. 와. 와.